형님들, 흑방입니다. 코인 시장에 비가 옵니다. 우리 현재 리플이는 비를 쫄딱 맞고 있습니다, 형님들. 780원대 비만 안 왔으면 800원 갔을 건데, 형님들, 그죠? 전국적으로 지금 비가 오다 보니까 일단 형님들 제가 우산 한번 씌워드릴게요. 우리 후보 형님들, 투고 형님들 비 맞지 마시라고 일단 제가 우산 한번 씌워드릴 거고, 흑방이가 형님들 챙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자, 우산 쓰자, 우산. 아, 행이들 미안한데 우산이 없다. 모자라도 쓰자, 모자.
자, 형님들 오늘도 멘탈 잘 잡으시고 비 따위는 금방 스쳐갈 겁니다. 이 비가 그치고 나서 다시 맑은 날에 리플은 올라갈 거라고 예상됩니다.
아, 모자가 타버렸네.
형님들, 리플이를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우리는 열심히 존버해서 이 비를 피해서 to the moon까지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찝찝하다 찝찝해. 우산은 갖다 버려라.
죄송합니다.